어제 단행된 개각에서 최경환 경제부총리의 힘이 그대로 드러났다는 게 관가의 평가입니다. 지난 시월 개각에서 장관과 차관 세 명을 배출한 기획재정부는 이번 내각에서도 한 명의 장관을 배출했습니다. 네, 화면 함께 보면서 얘기 나누겠습니다. 네, 주형환 기재부 일 차관이 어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 내정됐는데요. 관가에서는 실세 부총리인 최 부총리가 주형환 내정자의 든든한 후원군 역할을 했다는데 이견이 없다고 합니다. 주 내정자는 기재부 일 차관으로 일하며 메르스 극복을 위한 경제 회복 대책을 주도해 최 부총리의 두터운 신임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번 개각 명단에 주 내정자의 이름이 오르자 최경환 부총리의 힘이 확인됐다는 반응입니다. 기재부는 지난 시월 단행된 개각에서도 강호인 국토교통부 장관, 방문규 보건복지부 차관, 송언석 기재부 이 차관 등 세 명의 장차관을 배출했는데요. 당시에도 기재부 차관 자리는 내부 승진이 관행이지만 다른 부서 장관과 차관까지 차지한 것은 이례적이라는 평가였습니다. 여기에 이번 개각에서 산업부 장관까지 기재부 출신이 맡으면서 최경환 파워가 다시 한번 입증됐다는 평가입니다.